아!
아우! 아, 마지막에 잘 어울리는 게 나왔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결국에.
저 아직 누구랑도 안 해봤는데 조금 기대됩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노래가, 이 한 글자 부르기는 보고 싶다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오케이!
아닌가?
바로 다운 받아드릴게요. 마지막까지 열심히 열과 성을 다해서 우리 젤리 여러분들에게 좋은 모습 보여주기 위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기 위해서 오늘도 열과 성을 다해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노래 부르는 저희 허니즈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옆에
지글지글 전 굽는 시간마저 사랑해주시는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 아멘.
아멘.
<laughs>
제일 사랑했던 기억이 추억들이 너를 찾고 있지만 더 이상 사랑이라 표명해 너를 가둘 수 없어. 죽을 만큼 잊고 싶다. 박수 주세요.
박수 주세요.
박수 주세요. 이게 되네.
이게 되네.
<laughs>